자, 수업 들어갈까요? 아, 여러분들과 어, 처음 보는 분들도 꽤 있는데 어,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십육 회에 걸쳐가지고 외교사를 진행을 할 어, 김중일 선생입니다. 자, 외교사가 오늘 첫 수업에 들어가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외교사가 어, 역사과정인데 세계사라고 막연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요거는 서양 역사에서 특히 서양사 위주로 일단 편제될 수밖에 없는데 서양사에서 특히 정치사에 관련된 부분입니다. 그러니까 자칫 매너리즘에 빠지기 딱 좋고 세계사적 흐름으로 일단 단순 암기만 생각하시면 조금 문제가 있는 과목이기도 해요. 그죠? 그래서 일단 십육 회니까 좀 여유가 있거든요. 과거에는 팔 회로서 너무 압축 정리해가지고 제가 수업하기도 너무 버겁고 그다음 받아들인 입장도 만만치 않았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조금 이제 커리를 좀 바꿔가지고 십육 회로 좀 여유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. 그죠? 그래서 목요일, 금요일에 걸쳐가지고 십육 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 자, 여러분들 교재 한번 보실까요? 이 교재가 너무 두꺼워, 그죠? 그래서 이 교재를 가지고 다니시기도 너무 부담스럽고, 이건 제가 범위를 잡아드릴 테니까 미리 쭉 공부를 하신 다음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, 압축 정리해가지고 말씀을 드릴 겁니다. 그러니까 단순하게 어, 분명히 말씀드리는 건 암기 위주로 접근하시면은 상당히 일단 문제 낼 수 있는 과목이 외교사 부분입니다. 자, 근데 우리가 제일 궁금해 어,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국제정치학에서 외교사의 비중이 뭐냐를 우리가 좀 고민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죠? 그러니까 외교사가 문제 나오냐? 아예 노골적으로 얘기합시다. 자, 그렇게 묻는다면 외교사가 여태까지 국립외교로 체제가 바뀌는 이천십삼 년 이후부터 안 나왔어. 그러다가 갑자기 작년에 나와버렸어요. 그죠? 그러니까 우리가 편안하게 생각할 수는 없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외무고시 그 시절에는 당연히 외교사가 제삼 번 문항으로 거의 고정화됐는데 그 이후에 국립외교원으로 체제가 바뀌면서부터 이 외교사 부분의 문제가 자취를 감췄어요. 그죠? 이 년 동안. 그러다가 저번 시험에 갑자기 출제가 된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무시할 수는 없다는 얘기죠. 그죠? 계륵 같은 존재입니다. 근데 계륵이라고 해서 일단, 일단 우리가 뜯어먹고 뜯어먹어야겠죠. 그죠? 일단 먼저 한번 보실까? 부족할지도 모르겠네.
좀 부족할까요? 부족하겠네. 어디까지 갔죠? 그쵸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예. 복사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은데요?
아, 그러세요?
요거? 요거 양면으로 좀 해주실래?
양면이요?
예, 그러니까 두 장으로 좀. 한 열다섯 부? 어. 원래 이렇게 카메라에서 막 사라지면 안 되는데, 그죠? 어, 좀 부탁할 분도 없고, 일단은 그냥 합시다. 자, 일단, 어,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, 이게 이천구 년부터 바로 최근 연도까지의 외교사에 관련된 문제거든요. 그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결국 이 수업을 들으신 이유가 외교사를 내가 얼마나 적절하게 구사할 수 있느냐, 어? 문제화 시켜가지고, 그 다음에 이게 단순하게 암기 위주로 쭉 적는 게 아니라 국제정치학적 시각으로 전환해가지고 적절하게 해석을 할 수 있느냐. 귀에 하나도 안 들어오죠. 그죠? 무슨 말씀인지, 그죠? 어쨌건 이런 것들이 외교사에 관련된 부분입니다. 그러니까 어, 책 자체의 두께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이걸 완벽하게 캐치한다는 건 불가능에 가까워요. 그죠? 그래서 주로 출제되는 부분을 우리가 역점적으로 조금 더 살펴보고 갑시다. 뒤로 좀 돌려주십시오. 다시 보십시다. 자, 어쨌건 어, 이 부분을 조금 참조를 하셔가지고 한번 이런 문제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외교사를 아직은 공부 안 하셨고 오늘은 좀 오티를 좀 가집시다. 그죠? 어, 여러분들이 얼마나 국제정치학에 많이 공부하신 분인지 아직은 제가 모르니까 그거에 대한 기초적인 여러 가지 표현을 좀 더 드리고, 사실 외교사는 좀 더 친해진 다음에, 그러니까 친해졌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조금 더 친숙하고 수업에 대한 익숙함이 좀 더 진행된 다음에 할 수 있는 과목인데, 여러분들이 하필이면 커리 과정에서는 자, 국제정치학이 지금 빠져 있고, 바로 이론, 그러니까 어, 그 커리가 빠져 있고, 바로 외교사로 들어왔기 때문에 조금 버거우실지도 모르겠습니다.